현재 중동은 그야말로 백척간두에 놓인 듯합니다. 마치 아슬아슬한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처럼 작은 불씨 하나가 걷잡을 수 없이 큰 화염으로 번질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죠. 최근 이스라엘은 연일 맹렬한 폭격을 가하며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손자병법에 나오는 혼란을 틈타 적을 제압하라는 전략을 현실에서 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미국은 이란의 굴복을 요구하며 압박 수위를 점차 높이고 있지만 이란 역시 결사항전을 외치며 쉽게 물러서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란 핵합의 문제는 더욱 복잡하게 꼬여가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손자병법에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이죠. 하지만 지금 중동은 서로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맹목적인 갈등만 exacerbating 하는 듯하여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이 세 강대국은 과연 이 진퇴양난의 위기에서 벗어날 묘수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변수들 속에서 더욱 깊은 혼란과 수렁에 빠지게 될까요? 중동의 미래는 그리고 더 나아가 세계 평화는 이들의 신중한 선택에 절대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마치 장고 끝에 악수 둔다는 속담처럼 심사숙고하지 못한 성급한 결정은 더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들의 다음 한 수는 과연 무엇일까요? 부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지혜로운 해법을 찾아 공멸이 아닌 공존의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는 더욱 깊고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